근데 앞에서 아 이게 뜨, 뜨뜨님 만난 썰이야. 이게 내가 앞으로 걷고 있었어. 앞으로 걷고 있다가 누가 노란 머리에 되게 잘생긴 사람이 가죽 자켓 입고 걸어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시여, 뭐, 뭐지? 나 두드려 맞는 건가? 했는데 가까이 오더니 팔을 벌리더니 나 이제 맞는 건가? 했는데 끌어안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니, 누, 누구야? 누, 누구지? <laughs> 아니 그때 내가 좀 어지러웠거든요. 그리고 그 막 조명 되게 쿵쾅 쿵쾅 하고 막 거의 막 되게 시끄러워. 막 귀에 대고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! 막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면은 목소리가 안 들려. 뭘 하는지 못 알아들어. 그래가지고 내가 피하 식별을 못, 아니 진짜로 누군지 몰랐어. 누군지 모르고 있다가 나는 그때 딱 생각했지. 아 혹시 내가 기억상실에 걸려가지고 혹시 나는 사실 슈퍼 두퍼 인싸에 뭐 오토바이 동호회에 막 껴있었는데 그 오토바이에다가 오른쪽 핸들에 여자친구 일 번, 왼쪽 핸들에 여자친구 이 번, 그리고 목마 여자친구 삼 번, 목마 태우고 어? 여자친구 사 번 등에 업고 백구십 킬로미터로 고속도로 달리다가 사고 나가지고 기억상실 나가지고 내가 기억을 못한 건 줄 알았는데 귀에다 대고 내가, 내가 아예 되게 반갑게 <laughs> 인사해 주시는데 누군지 좀 헷갈려가지고 동반인으로 오신 분인가? 근데 왜 이렇게 잘생겼지? 그런 생각으로 나는 뜨뜨님이 온다는 소식을 아예 못 들었거든. 그래가지고 귀에다 대고 물어봤어. 음, 어, 아, 아이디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 물어봤는데 뜨뜨, 뜨뜨님 좀 있다가 조금 가만히 있다가 저 뜨뜨요, 뜨뜨. <laughs> 아니 그래, 아 뜨뜨님 죄송, 아 지, 죄송해요. 아 죄송해요. 아니 뜨뜨님 실물이 이러구나 하면서 아유 막 그랬던 기억. 아 뜨뜨님 되게 잘생겼더라고. 연예인인 줄 알았잖아. 가죽 자켓 입고 막 아, 깡패인 줄 알았어. 연, 연예인이 가깝지. 음. 슈퍼 두, 두퍼 인싸 같았어. 그래가지고 그냥 같이 좀 뭔가 <laughs> 뭔가 어 같이 요즘 막 교류가 적잖아. 그래가지고 딱히 할 말 없어가지고 막 그냥 어, 뭐하러 왔냐 뭐 그런 얘기나 하면서 좀 걷다가 뜨뜨님이 누군가를 발견한 것 같은 눈빛인 거야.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 사람 옆에 있으면은 어 좀 뭔가 인싸가 될 것 같은데 하면서 <laughs> 살짝 살짝 뒤로 빠져가지고 내 자리로 냉큼 갔어.
상대방은 헨타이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.
응. 그래가지고 약간 신경 쓰여가지고 혹시 나를 찾고 있진 않을까 해가지고 한 사십 초 있다가 다시 다시 가가지고 슬쩍 눈치를 보니까 뜨뜨님 또 어, 누구랑 얘기하고 계시더라고. 뒷모습을 봤어. 그래가지고 어, 다시 자리로 가서 어, 가만히 앉아있다가 어, 음주거리 홀짝이다가 집에 돌아갔던 기억이 있네요.